Super shy. <laughs> Like this.
지금 어디 가시는 거죠?
안녕하세요. 아, 지금 부산 갑니다.
부산에 무슨 일이 있으세요?
한국에서 아니 세계적으로 가장 큰 단백질 학회인 휴포가 이번에 부산에서 열리는데요. 그래가지고 저희가 부스를 내고 다양한 연구자분들과 이제 업계 사람분들을 만나러 갑니다. 운전을 해서. 왜냐? 철도 파업이래요. 해필이면 오늘이랑 내일이랑 철도 파업이죠. 그러면은 이제 바로 기사로 돌변해가지고 우리 또 귀한 우리 식구분들 모시고 운전합니다. 운전해서 갑니다.
네, 여기.
Say something.
We're going to Busan for HUPO conference. Let's meet there.
아, 그, 예.
부산에서 만나요. 아니면 휴게소에서 잠깐 봐요.
안녕하세요.
이런 건 좀 초기에 좀 lady first. 자, 드세요. 너무 맛있겠다. 감자.
다시 짐을 위로 하여 딸깍 부품이 나도록 세탁에 넣어주세요.
짠! 그러면은 1층부터 벡스코 1층부터 해서 휴포 2023을 한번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벡스코는 이렇게 부산의 번화가 중심지의 센터에 위치해 있고요. 이렇게 넓은 광장과 이렇게 커다란 벡스코 문구와 이렇게 Plenary hall이라고 해가지고 가장 큰 행사가 여기서 열립니다. 보통은.
So now to the last part of my presentation, current trends and outlook. So what I want to show here is that our ability to acquire data has steadily increased. For at least the coming years, we are going to see a continuation of this development, which is very exciting. But with all of these developments,
지금 발표자분이 약간 독일 영어 발음이었는데 어쨌든 유럽 쪽에서 오신 분이 영어로 이렇게 발표를 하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여기에 오시는 분들은 보통 단백질을 연구하는데 그걸 이렇게 그룹으로 해서 아니면은 좀 metaproteomics 쪽으로 하자면은 여러 그룹이라든지 집단에서의 단백체를 연구를 하는 그런 연구 규모를 하는 분들이 오세요. 그래서 보통은 이제 LCMS를 활용을 하는데 LCMS와 같이 할 수 있는 연구가 이제 항체칩, antibody microarray죠. 그래서 LCMS와 correlation 된 antibody array 결과를 가질 수 있으면은 좀 더 reliability, 신빙성이 높은 연구 결과를 얻을 수 있겠다라는 점이 있겠습니다. 네, 그리고 이제 여기는 이제 2층인데 2층에서는 총 3개의 홀, 201, 2023, 45 해서 총 3개의 홀에서 다양한 발표들이 이루어지고 있고, 지난번에 우리가 제주도에서 봤었던 그러한 인터비즈랑은 다르게 여기는 짝짝꿍은 없어요. 거의 알아서 부스에서 하라이고 주로 발표 위주다. 그리고 연구에 대한 공유가 이제 이루어지는 그런 방식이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간단하게 한번 살펴보도록 할게요.
Can be discordant due to their human heterogeneity, the human sample.
그러면은 부스를 한번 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Okay. Yeah, I mean, he
<laughs> 자, 여기 오케이, 여기 노래하고 춤하기로 했잖아요 저번에. 자, 여기 손, 자, 여기 알려줄게.
Oh, okay.
이렇게 해가지고 이렇게 하면 돼요. 이렇게. 자, 여기 가운데. 자, Let's do it.
Okay, what should I do?
아시죠? Super Shy.
I don't know the dance.
Super Shy 내가 해줄게. 먼저 Super Shy. 봐봐, 따라해봐. Super Shy. <laughs> 이렇게 like this. <laughs> 자,
바다 보니까 어떠세요?
아, 너무 좋아요. 아, 나 그냥 바다에 24시간 들어가 있고 싶어요.
<laughs> 몇십 년 후에는 바다 있는 동네에서 사실 수도 있겠는데요.
잘 되면 캘리포니아.
네.
부산도 좋고요.
네, 그냥 한 번씩 여행을 이렇게 와도 괜찮은 것 같아요. 저희는 오늘 이번에 여행으로 온 건 아니지만.
네. 지금부터는 여행 모드죠, 이제.
네.
오후 6시부터는 딱 잘라가지고 여기 일, 여기 여행 이렇게 하는 거예요.
아, 어우, 바닷소리.
네. 좋네요. 맨날 ASMR로 듣던 파도 소리를 그냥 생으로 듣고 있네요.
네. 실제로 듣는 거랑 차이가 있죠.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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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조심하세요. <laughs>
아, 들어간 사람 있네요, 저기.
그렇네요.
그래. 아, 나 들어간다. 들어간다.
그 휴대폰. 네.
휴대폰이라서 빼고. 살짝만 들어갔다 나올게요.
네.
그리고 촬영은 하지 맙시다. 촬영은 좀 그러고요.
아, 네. 알겠습니다.
어?
아.